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유월 사일 금요일 주말장 어, 준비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어, 미국 어, 시황 살펴보고, 그리고 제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살펴보고, 그리고 나머지 관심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계속 지금 삼 일 연작 지루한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다우존스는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참 마음에 안 드는 캔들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거 나온 다음에 좀 밀렸다가 다시 반등세를 좀 보여주나 싶었는데 음, 또 밀렸습니다. 그래서 아, 그 뉴스를 보니까 계속 인플레 우려 때문에 뭐 안 좋다고 얘기하니까 막 지수가 거기에 좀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그리고 오늘 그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좀, 음, 관망세, 어, 좀 지켜보는 모습, 그런 게 좀 보여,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뭐 그렇게 가지는 못했는데, 여전히 이 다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는 남아 있습니다. 비록 약간 여기 밀렸지만은, 이렇게 밀렸지만, 음, 여전히 상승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어, 여전히 상승 추세고요. 살짝 밀렸다고 해가지고, 어, 빠진 건 아니고요. 음, 좀 쉬어가면서 이제 눈치를 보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전히 십일선은 지지를 했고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고, 어, 오일선 위에서 안착하니까 일단 내려가고 싶은 마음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간다면 오늘 고용 발표서가 오늘 발표를 한다, 어, 고용 보고서가 오늘 발표한다고 해서, 음, 좋은 소식, 좋은 호재일 수도 있고 나쁜 호재일 수도 있지만, 일단 그거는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봅니다. 어, 재료 소멸이기 때문에 어떻게 올라갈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 또 주말장이라서 좀 그렇게 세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전히, 음, 어, 죄송합니다. 여전히 양봉도지가 나오지 않을까. 양봉도지 내지는 아래꼬리 살짝 긴 아래꼬리 달고, 어, 이렇게 약간 몸통 있고, 어, 이렇게 한 요 정도 마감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전히 거래량도 없어요. 요날 빼고는, 요날 빼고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아직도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빠져버렸습니다. 이런 된장, 아이고 참 욕할 수도 없고 빠져버렸는데요. 어, 일단은 이십일선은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어제 예상하기로는 여기 살짝 가서 여기 아래꼬리를 지지하고 가지 않을까, 십일선을 지지하고 이렇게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뭐 좋으면 갭 떠서 시작하고 나쁘면 살짝 떨어졌다가 요 지지를 하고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더 빠져버렸습니다.
더 빠져버려 가지고 여기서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육십일선을 지지하고, 음, 아직 저 정별도 안 된 상황에서 빠져버렸기 때문에, 아, 요 십일선이 아주 이게 저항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십일선이. 그리고 오일선도 좀 꺾여버리고 해서 딱 보면 여기 돌파를 할까? 아, 오늘 아마 주말장이고 해서 아마 오일선 언저리 부분에 눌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일선을, 오일선을 이렇게 꺾어서 찡 누르고 있는 모습, 아직 올라오지 마라 막 이런 모습. 그러니까 어제 거래량이 터졌는데 안 좋은 거래량이죠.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고 늘어났으니까 안 좋은 상황이고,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아마 십 년물 국채금리는 어제 그제는 일 점 오 퍼센트대에서 놀았는데 오늘 또 반등하지 않았을까? 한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올랐겠죠. 안 봐도 뻔합니다. 어. 아, 그래서 여전히 좀 아쉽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쌍봉자리인데 과연 이걸 어떻게 돌파를 할까? 거래량도 없는데, 거래량도 없는데. 그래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지 않을까. 음, 요렇게 보면, 아, 죄송합니다. 그려보면, 아, 그냥 시-, 제 시나리오입니다. 제 시나리오. 이렇게 박스권. 박스권을 만들면 여기는, 어, 어찌됐든 간에, 음, 십일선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십일선 위에서. 그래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어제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에스엔디엘은 제가, 어, 그 공개방송 참여하신 분들은 한, 한 번 드신 분도 계시고, 다른 분은, 어, 삼 퍼센트 두 번 연타, 이 연타 드신 분도 계시고 합니다. 저는 에스엔디엘을 좀 비중을 좀 실었기 때문에, 음, 이렇게 좀 조정했습니다. 어제 등록폭이 컸기 때문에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아이는 절반 정도 일단 챙겼습니다. 장이 너무 지루해서 안 가더라고요. 안 가서 총알확보 차원에서 좀 정리를 했고, 한번 오늘 한번 어, 주말장인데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 신조가 장이 나빠도 갈놈은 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에스엔디엘을 좀 건드려 봤는데, 어, 그래도 뭐 삼 퍼센트 두 번 드신 분은 계시니까, 어, 만족합니다. 저도 어제 하루 쉬었다고 생각됩니다. 워낙, 음, 개차반이었습니다. 장이 너무 지루한 장이라서 좀 실망했지만 오늘 한번 수확하는 날이 아닐까, 어, 오늘 기술적 반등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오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은 여전히 에프원, 에프와이입니다. 에프와이. 에프와이가 제가 여기 한번 내려오면 한번 더 사자고 생각했는데 요 부분에서 안 내려왔습니다. 안 내려오고 살짝 건들고 근처도 안 오고 왔다 갔는데, 아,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기다려 보려고요. 오늘 한 번 더 내려온다면 바로 올라가면 그냥 수익 챙겨버리고, 내려온다면 한번 기다렸다가 음, 저점 확보해가 음, 오늘 밀린다면, 장 초반에 밀린다면 사가지고 단가 낮추고 비중 실었기 때문에 올라오면 어, 익절, 약익절이라도 어, 절반 이상이라도 털려고 합니다. 챙겨야죠. 네, 다음은 두 번째 관심 종목입니다. 종목, 이 종목 역시 에이알오씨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종목 역시 이제 내려오길 기다, 기다렸거든요. 근데 안 내려왔습니다. 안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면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래, 아래 꼬리 살짝 달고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은 저희는 내려오면 산다, 안 내려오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전략이니까요. 절대 쫓아가서 사면 안 됩니다. 여전히 어, 육지는 살아있고 주홍이도 뭐 튼튼하고 분홍이도 어, 음봉인데도 증가한 모습 괜찮아 보입니다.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에프아이도 어, 여전히 음, 육지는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주홍이도 살아있고 분홍이도 증가한 모습 괜찮습니다. 우리 종목은 일단 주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밀려도 살짝 밀리고 반등 줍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올라오기 때문에 한번 오늘 주말장 한번 지켜보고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주말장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